여러분 안녕하세요. 해피윈입니다. 제가 이번에 초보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콘텐츠 하나 가져왔습니다. 바로 와친남이라는 콘텐츠인데요. 이게 뭐냐고요? 와친남이란 와일드리프트를 친절하게 알려주는 남자란 뜻의 약자입니다. 와일드리프트의 미친 남자 아닙니다. <laughs> 와일드리프트가 접근과 편의성이 좋아도 아무래도 어려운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들을 우리 유저분들과 함께 해소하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 콘텐츠를 좀 꾸준하게 해볼 생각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팬분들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일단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고요. 콘텐츠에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어떻게 참여하느냐? 아주 간단해요. 와일드리프트와 관련된 고민 또는 질문을 인게임 아이디와 함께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해피윈샵 유튜브 닉네임 적어놓고 어미갈의 뜻이 뭔가요? <laughs> 와리할 때 여친이 자꾸 전화하는데 그럴 땐 어떻게 해야 하나요? 뭐 이런 좀 웃긴 사연, 웃긴 질문도 괜찮고요. 현재 미드 어떤 챔이 좋은가요? 서포터의 역할이 뭔가요? 이런 진지한 질문도 좋습니다. 또 나만이 알고 있는 꿀팁을 여러 사람에게 알려주고 싶다, 뭐 소개하고 싶은 게 있다, 이런 내용도 좋습니다. 와리와 관련된 거면 뭐든 다 좋습니다. 그중 아주 좋은 질문이나 내용은 제가 선정해서 영상으로 답변을 드릴 거고요. 선정된 분에게는 무작위 스킨 상자 선물도 드릴 겁니다. 자, 여기서 선정이 안 됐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꾸준히 계속 댓글로 참여하거나 추첨을 통해서 무작위 스킨 상자 선물을 더 추가로 드리려고 하니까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과연 첫 번째 질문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지금 바로 댓글 남겨주세요. 안녕!